제 매니저 이렇게 단장을 하는 거야.
응?
<laughs> 여러분, 이건 제가 못생긴 게 아니고 누구나 밑에서 찍으면 이렇게 못생겨질 수 있다는 사실 아시죠? 아무튼지간 오늘 몸무게 재는 날이라 좀 떨려요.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셨죠? 삼 점 삼 킬로그램나 빠졌어요. 저는 진짜 티가 안, 하나도 안 나서 하나도 안 빠진 줄 알았는데 역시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지금 식단만 좀 바꿨는데 삼 점 삼 킬로그램 빠졌고 막 엄청나게 힘들지 않았거든요. 이게 얼마 만에 먹는 고깃국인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기대가 돼요. 오빠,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응? 응, 맛있어, 그거.
오늘 이거 나 혼자 다 먹어도 돼?
그거를?
응.
아니, 어제.
오빠가 어제 나 준다며. 어, 남편 게 조금 좀 작아 보이는데 그럴 때는 약간 이 갈비대를 조금 위쪽으로 이렇게 수북해 보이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많이 차이가 나나? 근데 남편은 어제 먹었거든요. 어, 원래 다 내 건데 제가 나눠드리는 거예요. 그럼 이 정도면 됐겠죠 뭐. 입이 짧으니까 그냥 이 정도만 할게요. 오빠, 갈비에 대해서 좀 불만 있어?
네? 아니, 나 어제 먹어서 괜찮아.
너무 착해. 제가 이 매력 때문에 결혼했어요. 먹을 거 양보를 잘하더라고요.
음, 음,
오빠, 국물 많이 먹어?
응?
국물 많어.
음.
응.
내가 너무 많이 양보했던 것 같아.
시끄러워. 그럼 먹어볼게요. 갈비탕 맛있겠쥬? 이건 바로 코리안, 어, 갈비 수프. 살겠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아주 갈비가 음, 두툼하거든요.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지금 뭔들 안 맛있겠습니까? 어디 갔어? 다 먹었네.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오랜만에 먹는 이 한식. 밥 먹고 조금 단계 땡겨서 요거 어제 소개해드린 요거 진행할게요. 부담은 없어요, 전혀. 십일 칼로리. 여러분, 산책을 하러 큰맘 먹고 나왔거든요? 근데 날씨는 진짜 너무 좋은데 너무 눈이 부시네?
대매니저 뭐해? 빨리 와.
일로 가야 돼.
어디?
이쪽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가다가 건너.
아, 그래도 이렇게 저희 집 앞에 시골이기 때문에 천이 있거든요.
여기는 그냥 저쪽 길로 와.
요걸로 한번 걸어가 볼게요. <laughs> 여러분 아마 요런 천 보신 지 오래되셨을 거예요. 저는 매일 봐요.
응.
이렇게 좋은 데가 있는지 몰랐네. 그치 오빠? 오빠
응, 나도 여기 처음 와봐.
잔디를 보면은 좀 돗자리를 펴놓고 김밥을 먹고 싶은 충동이 들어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으신가요? 오빠는 어때?
나는 굳이 김밥까지는 안 먹어도 되는데.
아니, 초록색 풀밭 위에는 김밥 아닌가? 솔직히?
아니, 샌드위치.
아, 샌드위치야? 아, 오빠 좀 서양 쪽?
어, 그렇지.
아, 전 김밥을 더 선호하는 편. 정좌네. 젊은 척 하지 마.
여기 물 깨끗해.
오, 깨끗하다.
응.
북한산에서 내려오는 물인가 보다.
어, 맞아. 그러니까 여기가 일곱 수라니까.
오, 좋다. 아니, 그럼 여름에 좀 오자고 하지 왜 이제야 말해?
뭐야, 집 밖에 나가질 않았는데 뭐 버스 타고.
당황스럽네.
어.
건너볼게요. 돌자리에요. 청계천 아니고. 오.
여기 틈새 있다.
우와, 신기하다.
코스모스 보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짠짠. 여러분 지친 얼굴 보이시나요? 지금 약 삼십 분 정도 걸었고 생각보다 코스가 기네? 좀 과분한 것 같아요. <laughs> 오빠 좀 <laughs> 아, 조금, 조금 덥네 이게 아직은.
뭘 얼마나 걸었다고 가분이야. 나 몸에 땀도 안 나는데.
진짜?
어.
저는 어우 약간 과분해요 지금.
어, 갈 땐 이 길로 가면 돼.
갈 땐 솔직히 버스 타고 싶다.
뭘 버스를 타?
<laughs> 아, 버스는 안 탈 건데 어쨌건 그렇고 그래도 기분은 좋네요. 빨리 커피 마시고 싶다. 근데 오빠, 가을은 새우 아닌가?
응? 가을엔?
어, 좀 새우가 땡기네.
가을엔 가을엔 산책이지.
새우 한번 가자.
새우?
어.
그래.
언제?
다음 달에.
다음 달이면 안 돼. 새우 구월 달까지만 산대.
무슨 새우가 구월 달까지만 살아.
아, 내가 작년에 물어봤어.
무슨 시한부 인생이야 뭐야.
아, 내가 물어봤다고 새우 사장님한테.
뭐 헛소리라고 있어.
음, 음, 음. 카페 도착했고요. 빨리 마시고 싶습니다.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우리 왔던 그 공...
이게 안 달아요. 이게 여러분 단 건 줄 알고 실망하셨죠? 저는 이거 패션 후르츠 좋아하거든요.
아, 이제 커피 다 마셨고요. 이제 김치 좀 사러 가볼게요. 저희 배 매니저가 아주 김치 귀신이어가지고 또 죄다 먹었더라고요. 에휴, 김치값이 많이 들어요. 가보겠습니다.
너무 예뻐서 발걸음을 멈추게 되더라고요. 엄마들이 왜 꽃사진을 많이 찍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김치가 너무 비싸더라고요. 태풍 때문에. 아이고, 이거 며칠 갈까? 어, 배 매니저 거의 메뚜기 떼 수준이거든요.
어, 산책 갔다 왔는데 완전히 녹초예요. 너무 힘들어요. 한 근 육 개월 만에 가장 많이 걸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과연 몇 보를 걸었을까요? 오늘은 시금치 프리타타를 하려고 했는데 없어서 아욱을 그냥 할게요. 그리고 우유, 토마토, 계란, 그다음 베이컨. 이렇게 베이컨을 안 넣어주면 조금 아쉬워. 조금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걸로 그냥 냉장고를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욱이랑 토마토, 계란 이렇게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집에 진짜 신기한 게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 여기에다가 <clears throat> 얘를 넣어요. 어? 어. 얘를 이거 하나씩 자르기 너무 귀찮잖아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칼을 이렇게 하면은 짠! 이런 식으로. 근데 허술하네 이게 생각보다. 어? 이게 지금 토마토가 좀 뚱뚱해서 그렇고 조금 날씬한 토마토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올리브유를 둘러주고요. 토마토를 먼저 좀 구워주세요. 소금.
그냥 멋대로 하면 돼요. 꼭 레시피를 똑같이 안 해도 되더라고요. 잠깐 레시피 좀 보고 올게요.
계란 이거 지금 여섯 개 풀었는데 그냥 느낌대로 하면 돼요. 우유 좀 넣고.
그다음에 시금치 대신 야옥을 쭉쭉쭉쭉쭉 쭉쭉쭉쭉. 이 야옥이 맛있을지 모르겠네. 시금치로 하면 무조건 맛있어요. 저는 처음부터 좀 치즈를 넣을게요. 예쁘죠? 이거 근데 되게 쉬운데 진짜 맛있어. 요리 한 개 더해요. <laughs> 아까 베이컨 조금 남은 거랑 양파, 마늘 해가지고 어, 메추리알 제가 떡볶이 한다고 했잖아요. 그거 하려고요. 제가 냉장고 편에서 소개했었죠? 요거 되게 맛있다고. 그리고 요거, 요것도 제가 냉장고 편에서 소개했는데 요게 만능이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넣어보겠습니다. 이거 고추장 조금 넣어줘야 돼요. 진짜 조금밖에 없네. 그리고 건강한 버섯도 집에서 지금 썩기 전이라 전 제 맘대로 좀 남는 재료는 다 넣어버리는 편이에요. 많아졌네. 이렇게 해서 초비의 저녁 식사 두 가지 메뉴 완성. 양이 너무 많네. 이렇게 덩어리째 이렇게 움직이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약한 불로 좀 오래 해주시는 게 포인트고요. 다이어트 맞습니다. 이렇게 주말에는 어, 약간 요런 특식으로 조금 진행해 주시면은 저희가 지속 가능한 그런 다이어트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요. 너무 예쁘죠? 짠! 초비의 저녁. 오빠, 맛있어?
응? 응, 완전 맛있다.
진짜 거짓 없이?
응.
하긴 진실의 입이지.
응.
진짜로 맛있지?
응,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걸 먹어봤어?
응? 야, 이거 먹어볼게.
어, 먹어.
음.
어때?
음.
괜찮지?
아, 맛있다.
진짜 뻥 아니지?
음, 뭐야?
이거 떡볶이 먹어볼게요. 여러분, 이거다. 이거다 진짜. 떡볶이 저처럼 너무 좋아하는 분들 있죠? 요거, 요거 진짜 강추할게요. 요거. 아, 월요일 왜 이렇게 빨리 와? 월요일이에요. 음.
여러분, 지금 네이버에서 스타벅스 스마트 주문하면 천 원 적립해줘요. 꿀팁.
아, 여러분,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갑자기 뛰쳐나왔고 요거트 하나 먹으려고요. 그리고 어제 산책했더니 얼굴 완전 탔어. 아, 요거트 먹는다고 하지 않았나? 죄송하게도 샐러디에 가서 랩을 좀 시켜봤어요. 아, 이날 좀 식욕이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또 프로틴 음료도 사봤어요. 하, 편의점을 갔다 왔어요. 너무 배가 고프거든요. 이렇게 너무 배고플 때는 방치하면 안 되고 요런 단백질 음료, 그리고 육십오 칼로리고요. 단백질은 사 점 이 그램. 좀 다양하게 먹어야지 조금 안 질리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지난주에는 너무 샐러드만 먹었더니 조금 질렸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점심 김밥, 저녁은 이런 랩으로 좀 진행할 거고요. 지금 회사에만 있을 때는 과연 몇 걸음을 걸었는지 보니까 삼천 걸음. 근데 일절 운동을 안 하면 하루에 삼천 보밖에 안 걷는 거잖아요. 그리고 맨날 이런 거 많이 먹고. 그니까 살이 쪘던 것 같아요. 이제야 느꼈어요. 그래서 오늘도 끝나고 조금 걸어서 가보려고 합니다. 맛있겠죠? 여러분, 근데 저는 정말 골라도 랩 종류가 네 가지였는데 이게 가장 고칼로리더라고요. 아니 그냥 고른 건데 어찌 이런 일이. 여러분, 오늘은 일찍 나왔습니다. 지금은 일곱 시. 근데 아까 그 타코 랩이 조금 부대껴서 조금 대치역까지 걸을게요. 여러분, 이제 진짜 가을인가 봐요. 일곱 시밖에 안 됐는데 어두워졌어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저녁을 먹어서 그런지 기력이 넘쳐서 그런지 벌써 다 왔거든요? 대치역에? 어, 별로 걸은 기분이 안 들어서 조금 더 걷도록 하겠습니다.
발이 짧은지 바닥에 안 닿아요. 여러분, 오늘은 일찍 왔죠? 아홉 시. 근데 저희 배 매니저가 아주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네요. 뭐야? 지금 구독자분들 위해서 미담 제조하는 중?
뭘 미담 제조야. 먹은 거 그냥 씻어야지.
어, 잘 어울린다.
뭘 잘 어울려.
<laughs> 암튼 정말 백 점짜리 신랑이고요.
그렇지.
어머, 이거는 원했던 선물이 도착을 했네? 이거 제 친구가 저 다이어트 하는 거 영상 보고 이거 보내줬거든요? 근데 제일 먼저 확인할 거는 초콜릿 묻은 아몬드가 있는지. 있다. <laughs> 있어.
그건 내 거네.
정말로 이거 먹고 화이팅 할게. 한 번에 다 안 먹을게. 아니, 선물 받은 거는 좀 바로 먹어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예의인 거잖아요. 그쵸? 하나 갈게요.
응?
오빠 자기 관리 쩐다.
그럼.
오빠 나 여기 올라타도 돼?
안 돼.
왜?
나 죽어.
안 죽어.
뭘 안 죽어야 큰일 나. 허리 부러져.
죽으면 내가 친절히 모실게.
뭘 친절히 모셔. <laughs> 그 상조 패션 입고 모실라고?
어. 아니 오빠 지금 나 여기 말 타라고 이렇게 해주는 거야?
안 돼. 아이, 큰일 나.
진심 무서운 거야?
이거는 어 저기 무게 제한이 있어.
얼만데?
칠십 킬로그램야.
칠십?
어, 그니까 한참 멀었지.
약하네, 으이. 여러분, 제가 지금 뭐 하냐면요. 갑자기 너무 좀 뭐가 먹고 싶어가지고 계속 입이 터질 것 같아서 미리 방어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두부로 그냥 방어를 할 거고, 어제 남은 메추리알에다가 두부, 에다가 제가 냉장고 편에서 소개했던 아주 화끈한 매운 갈비 양념만 좀 넣어서 대충 먹을게요. 조금 식욕 방지를 위한 예방책을 좀 진행할게요. 음. 혹시 불닭볶음면 좋아하시는 분? 그거에 약간 그런 비슷한 맛인데 어, 너무 맛있어요. 추천.